네, 그 인스타도 나왔던 것 같고.
어, 네. 그래서 제가 스타일을 보면 막 그렇게 과한 스타일은 하진 않아요.
네네. 혹시 발리 쪽으로 가셨던 게 선생님이셨습니까? 그, 그 최근에 머리 배우러 발리 쪽으로 인도네시아.
네? 어, 아니요.
아니, 다른 사람인가?
저는 칠월 달에 어, 발리는 칠월 달에 제가 교육하러 들어가요.
네.
이번에 처음으로.
아, 아, 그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아, 인도네시아 가신다고요?
아, 네. 어, 어디서 들으셨어요?
아니요, 그, 뭐, 나오던데요. <laughs> 검색하니까.
음, 칠월 달에 제가 이제 발리 교육 일정이 있어서 한 중순까지는 거기 가서 교육, 네, 갔다가 이제 칠월 중순에 다시.
아, 발리로 가시는구나.
두피가 좀 약하신 편인가요?
어, 그, 모르겠네요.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웬 피부가 다 건성이고 그런 편이라.
네. 음, 그러게요. 오늘은 이제, 이제 윗머리 있죠.
네, 네네.
윗머리가 곱슬기가 좀 심해요. 네, 그래서 여름 되면 습하면은 이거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맞습니다.
시간 되면은.
네,
네, 부하지, 부해지는 느낌 때문에 윗머리를 볼륨 매직을 들어갈 거예요. 근데 볼륨 매직을 들어갈 때 뿌리까지 가까이까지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네, 네,
네, 살짝 볼륨감 있게 들어갈 거라서 이 볼륨감은 뭐 여러 가지로 조절할 수는 있지만 고객님 같은 경우는 살짝 떼고, 네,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떼고 그 일, 이 센티미터가 볼륨을 만드는 머리예요.
네.
그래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일, 이 센티미터 정도는 떼고 윗부터 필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볼륨감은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유지를 시킬 거고, 사이드 쪽 같은 경우는 자, 사이드는 머리가 그렇게 많이 뜨는 것 같진 않아요.
네,
피부가 제가 봤을 때는 피부 톤을 보니까 그렇게 막 피부가 좋으신 것 같진 않아요. 좀 민감하신 편이라서, 어, 다운펌은 제대, 되도록이면은 안 하는 걸로.
네.
네. 만약에 해도 살짝 보고 볼륨감만 여기 이쪽만 살짝 죽이는 정도?
알겠습니다. 네,
그 정도만 살짝 들어갈 거고, 음, 최대한 피부에는 안 닿게 볼륨감 죽이는 정도로만 살짝만 들어갈게요.
네,
뒷머리는 깔끔하게 상고머리로 올려드릴게요.
네. 예.
네. 자, 자. 오늘 이제 모델분이신데요. 지금 윗머리를 보면은, 아, 곱슬기가 조금 심해요. 어, 곱슬기가 조금 심한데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지금 모량이 그렇게 많이 받쳐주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모발에서 너무 뿌리까지 가까이서 펴서 하는 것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살짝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떼고 그 윗부분부터 볼륨 매직으로 피면은 자연스럽게 볼륨감도 살면서 깔끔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어, 시술은 일, 이 센티미터 정도를 떼고 어, 볼륨 매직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에 거-, 커트했던 형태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층이 많이 나 있어요. 그래서 이 층들만 조금 없었어도 조금 더 깔끔한 느낌으로 표현할 수가 있을 건데, 어, 층이 조금 나 있는 부분 조금 아쉽지만 최대한 깔끔하게 시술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 부분 한번 체크할게요.
자, 앞머리 부분은 체크하면서 이마가 그렇게까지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사이드 쪽이 살짝은 들어가는 느낌이 있는데 어, 시술할 때 아니면 커트할 때 그렇게까지 신경 써서 들어갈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앞머리를 이렇게 자를 때는 항상 들어보고 양쪽 사이드가 얼마나 들어갔는지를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커트를 진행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여기 부분을 체크를 안 하고 기장 설정과 양감 질감을 들어가면 나중에 요, 요 부분이 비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커트를 하기 전에 살짝 이마를 들쳐서 어, M자가 있는지 체크 후에 커트를 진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남자들은 앞머리 내렸을 때 어디에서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냐면은, 자, 눈썹을 보이면서 올라가는 앞머리냐, 아니면은 눈썹을 살짝 덮으면서 눈썹과 눈매 사이 여기까지 덮냐 안 덮냐, 거기에 따라서 이미지가 많이 바뀝니다. 자, 체크할 때는 이런 식으로 들어보는 거예요. 눈썹까지 올려보고 그 다음에 눈썹까지 살짝 아래까지 내려보고 어떤 이미지가 더 좋은지 고객하고 상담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앞머리 기장은 고객과 상담이 끝났어요. 그럼 사이드 쪽으로 넘어와서 옆 측면 여기를 기장을 얼마나 자를 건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부분이 올라가잖아요. 여기 부분이 커트가 돼서 짧게 돼서 올라가면은 옆에서 봤을 때 너무 면적인 부분이 강하게 보여요. 옆면이 넓어 보인단 말이에요. 머리는 이쁘게 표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내가 가릴 건지, 가렸을 때 조금 더 옆면이 더 이쁘게 형성이 되는지, 아니면 올렸을 때 조금 더 표현력이 좋은지, 요거도 올려보면서 고객하고 고객님하고 상담을 하시면 되세요. 자, 올렸을 때 이 느낌과 내렸을 때의 느낌, 올렸을 때의 느낌과 내렸을 때의 느낌, 어떤 게 조금 더 고객님하고 잘 어울리시는지 앞머리는 그런 식으로 상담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앞머리 같은 경우는 지금 기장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피면은 살짝 더 길이감 내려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머리를 기장 설정을 하셨으면은 이제 뒷머리 높이를 설정을 하셔야 되잖아요. 뒷머리 같은 경우는 상고머리를 올릴 거예요. 그러면 어디까지 상고머리를 올려야 되는지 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앞머리 떨어지는 기준점 있죠? 자, 앞머리가 여기까지 떨어져요. 그럼 뒷머리 높이도 어느 정도 비례하게 높이가 맞아야 됩니다. 높이가. 그래서 앞머리 여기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손, 손으로 이렇게 쭉 끌고 와서 높이는 여기로 잡는 게 좋아요. 너무 아래쪽으로 잡으면은 뒤쪽 무게감이 많아져 보이기 때문에 안 이뻐요. 머리가 뒤쪽으로 쏠려 보여요. 부피감이 너무 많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안 이쁘기 때문에 높이감을 어느 정도 맞춰야지 옆, 윗머리가 옆으로 떨어지는 이 머리들 있죠? 이 흐름성도 부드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아래쪽으로 내리면 안 되고 또 너무 위쪽으로 올려도 안 이뻐요. 그렇기 때문에 기준은 어디? 앞머리로 기준으로 해서 뒤에 점을 찍어요.
그러면 뒷머리 높이가 내가 얼마큼 올려야 될지가 이제 계산이 됐죠. 뒷머리 높이가 설정이 되면은 옆에 떨어지는 가이드 자체도 내가 얼마큼 잘라야 될지가 이제 보입니다. 자, 요렇게 갔을 때 지금 머리가 흐름성이 부드러워요. 별로 자를 머리는 없을 것 같아요. 살짝만 다듬으면 될 것 같습니다. 흐름성을 지금 봤을 때. 그러면은 이제 전체적인 디자인이 머릿속에 그려졌죠. 탑 부분은 지금 앞머리 기준으로 모든 가이드를 만들었어요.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뒤쪽 높이하고. 그러면 이제 안쪽을 내가 이쪽을 밀 건지 말 건지 결정을 하시는 거야.
듣는 저도 되게 재밌네요. <laughs> 아니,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이런 거를.
아, 진짜요?
예, 예. 그냥 대충 잘라주세요 이랬거든요. 예.
아, 근데 사람들이 보면은 제가 거울 안 닦는 사람으로 <laughs> 보고 저 사람 거울을 왜, 왜 저렇게 안 닦아?
<laughs> 매장 관리 안 한다.
근데 보면 반짝반짝 빛나는데.
깨, 깨, 깨끗한데 <laughs> 실제로 보면.
네. 근데 영상에서 어, 어, 없어졌다.
아, 됐어요.
<laughs> 와. 자, 사이드 부분을 여기 안쪽 부분이죠. 음, 사이드 부분을 죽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보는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요즘에 유행한다고 해서 여기를 쫙 붙이면 안 돼요. 여기를 붙이면은 여기 아래쪽이 전체적인 이미지가 바뀝니다. 여기를 볼륨감을 가져가서 전체적인 이미지를 둥글게 만드냐, 아니면은 이쪽을 붙여서 조금 더 얼굴을 윤곽을 뚜렷하게 만드냐. 근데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옆쪽을 너무 많이 붙이면은 안 이쁠 것 같아요. 살짝 둥근 형태로 만드는 게 조금 더 전체적인 얼굴형에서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너무 이렇게 타이트하게 붙이지는 않을게요. 자, 이제 시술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섹션 높이를 이제 저, 결정을 할게요. 자, 위쪽까지 내가 만약에 섹션 높이를 올렸다라는 거는 그만큼 아랫머리에서 기장이 잘려 나가면서 위에서 떨어지는 머리들이 플랫하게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저는 근데 약간 둥글게 만들 거기 때문에 너무 아래쪽을 높게 섹션을 잡지는 않을게요. 살짝 섹션 높이를 한 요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자, 반대편도 전체적인 형태를 둥글게 만들 거기 때문에 섹션 높이를 많이 올리지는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뒷면에서 뒤에 서서 좌우가 정확하게 섹션이 타졌는지 안 타졌는지 체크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서서 어, 앞에도 이렇게 섹션을 탔으면은 정확하게 좌우 섹션이 정확하게 섹션 정확하게 좌우를 똑같이 탔는지 한 번씩 체크를 한 후에 커트를 진행하는 게 좋아요. 자, 섹션 높이는 이 정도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 같은 경우는 클리퍼로 자르는 것보다는 살짝 부드럽게 자를 거기 때문에 scissors over comb으로 커트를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scissors over comb으로 조금 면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둥근 형태를 만들어 줍니다.
먼저 가위가 들어간 상태에서 받쳐줍니다. 그 다음에 빗이 들어가요. 살짝 끝쪽만 살짝만 자릅니다. 끝쪽만 살짝 살짝 자르면서 체크. 어, 기장 더 잘라야 되겠다 그러면 다시 끝쪽만 살짝 자르고 체크. 이런 식으로 커트를 하는 게 가장 좋아요. 한 번에 많은 양을 자르는 것보다는, 경험이 없을 때는 한 번에 많은 양을 자르는 것보다는 조금씩만 잘라서 그 형태를 빗질을 하고 형태 보고 자르고 형태 보고 자르고, 요게 가장 정확하게 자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만 끝 면만 조금씩만 잘라줍니다. 자, 여기에서 사이드 면적을 여기까지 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ear back까지 빗이 일자로 쭉 올라갑니다. Ear back까지 일자로 쭉 올라, 올리세요. 이런 식으로 빗질하고, 자, 저는 이 정도 기장이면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라인 정리를 한번 하고 다시 한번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똑같이 커트를 진행을 합니다. 가위 넣고 받쳐주고 자르고, 가위 넣고 받쳐주고 자르고, 빗질하고 형태 보고 무게감이 어디 특정한 부분이, 자, 사이드 면적에서 어디 특정한 부분이 무거운지 안 무거운지 잘 체크를 합니다. 자, 가위도 높이 정확하게 앞쪽이랑 맞춰주는 게 좋아요. 일자로 일자로 올려서 사이드 면적이 가이드가 일자가 되게, 가이드 높이가 요렇게 만들어야지 뒤쪽 무게감이 너무 무거워 보이지 않아요. 자, 귀 라인 정리만 한번 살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섹션 처리할 때 중요한 거, 우리 여기서 끝났죠 지금, 그죠? 그럼 여기에서 사이드 끝나는 시점에서 뒤쪽으로 섹션을 나눠야, 나눠야 됩니다. 자, 여기 높이는 아까 뭐에 비례한다 그랬죠? 앞머리에 비례하게 높이를 설정을 한다 그랬어요. 자, 앞머리 높이 끌어와서 높이 설정 여기까지 섹션을 타도록 할게요.
여기 부분에서 지금 사이드 여기까지 잘랐어요. 이 부분부터 뒤쪽까지가 이제 뒷머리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딱딱 나눠 놔야 돼요. 그래야지 커트했을 때 어, 형태가 이쁘게 잘 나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사이드, 사이드 여기까지죠. 그 다음에 뒤쪽으로 섹션. 각도는 앞머리 비례해서 높이 설정. 자, 여기 부분이 지금 섹션 타니까 여기 부분 어때요? 가마가 하나가 있네요. 숨겨져 있는 가마. 이 부분 짧게 자르면 여기에서 머리가 뜰 확률이 높아요. 이, 요 머리 안 뜨게끔 커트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센터 커트로 무게감을 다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육 번에 십구 밀리미터로 자르도록 할게요. 먼저 뒤쪽 가이드를 다시 한번 잡습니다. 스퀘어로 올려서 가이드를 사이드랑 연결을 시킵니다. 자, 빗의 각도는 위에 섹션 탄 각도 그대로 내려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대로. 반대편도 동일하게 가이드 높이 여기서 끝났죠. 사이드 높이가 여기서 끝났습니다. 가이드가 최종적인 높이가 거기에 맞게, 자, 빗질은 어떻게 섹션의 각도 그대로 빗을 댑니다. 그 다음에 모발이 흐르는 방향 그대로 아래에서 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끌어와서 하지 않습니다. 가이드 테크닉 할 때 깔끔하게 자르려면은 자, 빗이 맞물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교차되면서 잘라야 됩니다. 자, 가이드 지금 어느 정도 다 맞췄습니다. 이제는 뒤에 상고머리를 올릴 거죠. 이쪽 부피감을 가이드 높이 잡았기 때문에 부피감을 빼줘야 돼요. 부피감은 descent cut로 빼줄 겁니다. 테크닉 자체는 그라데이션 테크닉을 사용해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오 번에 십육 밀리미터예요. 그라데이션 테크닉, 라운드 그라데이션으로 커트를 자르도록 할게요. 자, 왜 라운드 그라데이션을 하냐면은 두상이 여기가 톡 튀어나왔어요. 라운드로, 라운드 그라데이션을 해서 이쪽이 너무 두각돼 보이지 않게 여기가 가이드가 돼서 전체적으로 일자의 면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반대편으로 또 이동해서 어디부터? ear back부터 라운드 그라데이션. 자, 힘을 완전하게 빼야 돼요. 넘버 사 번에 십삼 밀리미터예요. 자, 넘버 사 번에 십삼 밀리미터 똑같이 descent cut로 부피감을 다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라데이션 테크닉, 라운드 그라데이션, 힘을 완전하게 뺀 상태에서 작업을 합니다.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힘을 빼준 상태에서 똑같이.
넘버 삼 번에 십 밀리미터예요. 라운드 그라데이션. 힘을 완전하게 뺀 상태에서 커트를 진행합니다. 자, 넘버 삼 번 아래로 들어가진 않을게요. Descent 커트 할 때 중요한 거는 두피가 보이기 시작하면 멈춰야 됩니다. 뒤쪽은 명암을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ascent 커트로 진행을 할게요. 테크닉 자체는 fade와 thinning 테크닉을 교차로 사용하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에 지금 봤을 때, 자, 가이드 자체가 여기서 떨어지죠. 그 다음에 fade를 올릴 수 있는 구간이 딱 여기에요. 근데 이, 이만큼 fade를 올리진 않겠죠. 한 중간 부분까지 올릴 거예요. fade가 지금 보면 한 요 정도까지밖에 fade를 못 넣을 것 같아요. 명암을 발생시킬 수 있는 구간이, 그라데이션 구간, 명암을 발생시킬 수 있는 구간, 뒤에 상고머리 올릴 때는 명암을 표현할 수 있는 구간과 그라데이션을 표현할 수 있는 구간을 정확하게 나눠 놓은 상태에서 커트를 하는 게 좋아요. 삼 밀리미터입니다. Fade 테크닉. 자, fade라 그래서 무조건 영 밀리미터부터 시작할 필요는 없어요. 상황을 보고 그게 육 밀리미터가 될 수도 있고 삼 밀리미터가 될 수도 있고 일 점 오가 될 수도 있고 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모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삼 밀리미터로 밀어도 아래가 하얘져요. 그렇기 때문에 삼 밀리미터로 시작하는 거예요. 사 점 오 밀리미터 fade 테크닉, fade 테크닉. 자, fade 테크닉 할 때는 자, 몸을 움직이면서 하는 게 좋아요. 우리가 뒤에만 서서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다가 옆에서 이런 식으로 각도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치면은 아래에서 명암을 넣어야 되는데 가면서 클리퍼 각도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옆에서도 명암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라인을 진하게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라인을 진하게 표현하고 싶으면은 아래에서 fade 테크닉이 올라가야 돼요. 클리퍼 각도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클리퍼 각도가 된다 그러면은 옆에는 라인을 진하게 강조할 수가 없어요. 라인 진하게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만 왔다 갔다 일자가 되게 커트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요 각도 안 됩니다. 요 각도예요. 뒤쪽에 라인 쪽에 자, 삼 밀리미터하고 사 점 오 밀리미터에 약간의 라인이 있어요. thinning 테크닉으로 라인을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넘버 투에 육 밀리미터 똑같이 fade 테크닉. 라인 미세하게 남는 부분 있죠. 자, 사 점 오 밀리미터 끼고 thinning 테크닉으로 라인 제거. 자, 지금 보면은 라인은 없어졌어요. 라인은 지금 없어졌습니다. 근데 명암이 불규칙하죠. 이 말은 모발이 골고루 안 났다는 소리예요. 여기에서 clipper를 써서 명암을 맞추는 것보다는 thinning 가위로 명암을 맞추는 게 훨씬 더 이쁘게 잘 표현이 됩니다. 라인이 있다 그러면은 clipper로 thinning 테크닉으로 라인을 없애고, 명암이 불규칙하다 그러면은 thinning 가위로 없애시면 되세요. 넘버 쓰리 십 밀리미터로 이 부분 다 무게감 뺐죠. 근데 봤을 때 끝에가 약간 매끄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넘버 쓰리에 십 밀리미터 한 번 더 끼고 표면을 조금 더 깔끔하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clears throat> 이제는 그라데이션 테크닉으로 면을 조금 더 깔끔하게 자를게요. 힘을 완전하게 뺀 상태에서 라운드 그라데이션 명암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틴닝 가위로 명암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두상이 이 부분은 들어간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미리수로 잘라도 이 부분은 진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진한 부분은 틴닝 가위로 명암을 맞춰주시면 되세요. 계속 클리퍼로 계속 하얗게 미는 것보다는 틴닝 가위로. 자, 스몰 클리퍼로 지금 라인을 찝고 있죠. 이렇게 찝을 때는 꾹꾹 찝으시면 안 돼요. 피부에 닿았을 때 느낌이 없을 정도로 살짝만 찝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이제 언더 부분을 다 잘랐습니다. 사이드 쪽 우리 뭘로 잘랐죠? 자, 가위로 잘랐습니다. scissors overcomb으로. 그 다음에 자, ear back부터는 클리퍼로 잘랐어요. 먼저 가이드, 사이드 높이와 가이드 맞춰준 상태에서 descent cut로 무게감 다 빼주고 다시 ascent cut로 명암을 표현을 했어요. 지금 언더 존 다 커트를 진행을 했고요. 조금 더 디테일한 작업은 모든 시술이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디테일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머리 이제 자르도록 할게요. 윗머리는 지금 봤을 때 크게 어, 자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층이, 자, 여기 머리, top에서 떨어지는 머리가 지금 여기에서 끝나요. 층이 거의 이 정도입니다. 자, top에서 떨어지는 머리가 지금 여기에서 끝나고, 우리 아까 섹션 떴던 데 있죠? underzone과 overzone 나눴던 그 마지막에 단 있던 머리는 여기에서 떨어져요. 마지막 단은 여기에서 떨어지고 top에 있는 머리는 여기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층이 지금 이만큼 있다는 소리죠. 더 이상 층을 내진 않을 거예요. 기장을 자르면 자를수록 층이 더 많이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장을 자르지 않고 먼저 볼륨 매직을 한 상태에서 기장을 자를 게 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정도 자연방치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영상 다시 한번 켤게요. 다운펌을 안 해도 다운펌 한 것처럼 커트를 하는 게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옆 사이드 면 쪽 다운펌 한 것처럼 깔끔하게 잘 나왔죠. 라인도 깔끔하게 잘 표현이 됐습니다. 무조건 다운펌에서 누르는 게 정답은 아니에요. 커트를 해서 볼륨감 살릴 때는 살리고 죽일 때는 죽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커트가 우선 가장 기본이 되고 그 다음에 다운펌으로 누를 건지 말 건지 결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무조건 고객들한테 옆머리 뜨니까 쫙쫙 누르세요. 이거보다는 커트로 전체적인 형태를 만들고 누를지 말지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윗머리 지금 보면은, 자, 볼게요. 윗머리. 자, 윗머리 지금 봤을 때 너무 쫙 붙은 느낌 안 들죠? 볼륨감 자연스럽게 다 살았습니다.
그냥 드라이기로 말려도 요 정도, 볼륨감 어느 정도는 자연스럽게 살 정도. 고객님이 손질하기가 어려우시면 안 돼요. 에센스 살짝만 발라보도록 할게요. 자, 윗머리 같은 경우는 기장은 자르진 않았어요. 양감만 줄였습니다. 에센스 살짝만 발라드리겠습니다. 이쪽은 네, 혹시 보이실까요?
네. 네, 깔끔하네요.
요렇게 잘라드렸어요.
네.
자, 사이드는 음, 자연스럽게 네, 요 정도.
네.
너무 많이 치지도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볼륨감 어느 정도 살려서 너무 인위적인 느낌 안 들게.
네. 아, 너무 이쁜데요? <laughs> 아, 아, 이제 머리 정리 고생 좀 안 하겠네요. 아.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원래 손질하던 방법대로 어, 손질하시면 되세요.
네.
예전에 볼륨매직 했을 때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니요, 전혀 달랐어요. <laughs> 그, 쭉 내려앉은 채로 한 이, 삼 주 걸렸습니다.
네. 네. 음.
예.
그래서 딱 요 지금 이, 삼 주 지났을 때가 이쁜 기장이라 그랬잖아요.
음, 맞아요.
그때 잘 손질이 잘 된다 그랬잖아요.
네.
그냥 오늘 그렇게 만든 거예요.
네, 그런 딱 그 느낌이에요.
네.
예.
그래서 요렇게 했을 때가 손질도 조금 편하시고 괜찮으실 거예요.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laughs> 저도 사진 하나만 찍을게요.
<laughs> 네네.
<laughs> 친구가 궁금해하네요.
아, 자, 영상은 오늘 이 정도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륨 매직이나 시술할 때 크게 설명을 많이 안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커트가 줄기 때문에 시술할 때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설명은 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